여러분이 혹시라도 겪을 수 있는 순간을 미리 경험해 보시고 꼭 대비하셨으면 합니다. 첫 번째로 보이스피싱의 순간입니다. 전화가 울립니다. 여보세요. 예, 어르신, 서울지검 수사관입니다. 지금 주민등록번호가 유출돼서 범죄에 연루된 상태입니다. 네? 제가 무슨 범죄요? 저는 그런 거 한 적이 없는데. 어르신이 모르셔도 다른 사람이 어르신 명의를 도용했을 수 있습니다. 지금 빨리 안전한 계좌로 돈을 옮겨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전 재산이 압류됩니다. 아니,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예요? 저는 그냥 연금 타고 살 뿐인데. 시간이 없습니다. 지금 바로 은행 가셔서 돈을 옮겨야 합니다. 경찰이 집으로 출동하기 전에 협조해 주셔야 합니다. 이 목소리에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습니다. 그럴듯한 말투, 빠른 진행, 위협적인 경고. 겪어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정말 눈앞이 캄캄해지죠. 은행에 도착한 어르신, 창구 직원에게 말합니다. 저기, 여기서 말한 계좌로 빨리 돈을 옮겨야 한답니다. 경찰에서 급하다 했어요. 직원이 눈치를 챕니다. 어르신, 잠시만요. 이런 전화 받으신 거 맞죠? 혹시 지금 옆에서 통화하고 계신 분 계십니까? 네, 지금도 통화 중인데 끊으면 안 된다고 했어요. 어르신, 그거 사기입니다. 절대로 돈을 보내시면 안 됩니다. 경찰 사칭 범죄입니다. 숨이 막히던 순간 직원의 한마디가 구해줍니다. 하지만 만약 그 한마디가 없었다면 어르신의 통장은 순식간에 텅 비었을 겁니다. 두 번째로 투자 사기의 순간입니다. 동네 지인이 다가옵니다. 형님, 요즘 은행 이자 얼마 나옵니까? 3%? 4%? 너무 적지 않습니까? 뭐, 그렇긴 하지. 연금만으로도 빠듯한데 이자라 해봤자 생활에 보탬이 안 되네. 제가 아는 데가 있는데 최소 15% 이상은 나옵니다. 그냥 돈만 넣어두면 한 달에 몇 백씩 이자 받으실 수 있어요. 에이, 그런 게 어딨어. 다 사기지. 아닙니다. 이미 저도 넣었고 이웃 박 선생도 했습니다. 이번 달에 이자 챙기셨대요. 주머니 사정이 어려운 시니어 솔깃해집니다.
정말 괜찮은 거 맞아? 걱정 마세요. 어르신, 돈 넣으면 저도 책임집니다. 며칠 뒤 통장에 진짜 이자가 찍힙니다. 어라, 진짜네? 이거 되는 건가? 더 많은 돈을 넣게 되고 결국 전 재산까지 맡깁니다. 그리고 어느 날 회사가 통째로 사라집니다. 전화도 사무실도 사람도. 이게 대체 무슨 일이야? 내 돈은 어디 간 거야? 텅 빈 방 안에서 중얼거리며 눈물을 삼키는 노인의 목소리. 여러분, 혹시 이런 유혹 받아보신 적 있습니까? 세 번째로 방문 판매의 순간입니다. 집 초인종이 울립니다. 어르신, 안녕하세요. 요즘 무릎 아프시죠? 저희가 특별히 건강 매트를 무료 체험으로 가져왔습니다. 아이고, 무릎이 시큰거리긴 한데 공짜라니 좋네. 들어와 보세요. 매트를 깔고 따뜻하게 데워줍니다. 어떠십니까? 혈액순환에 좋고 관절에도 효과 있습니다. 원래 수백만 원짜리인데 오늘 계약하시면 50% 할인해 드리겠습니다. 아니, 저는 돈이 없어서. 걱정 마세요. 할부도 되고 카드도 됩니다. 어르신 건강 생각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서류에 서명하는 순간 이미 사기의 올가미에 걸려듭니다. 며칠 뒤 가족이 계약서를 발견하고 분노합니다. 아버지, 왜 이런 데다 도장을 찍으셨어요? 이거 완전 바가지잖아요. 그 사람이 그렇게 정성껏 설명해 주는데 진짜 내 몸을 걱정해 주는 줄 알았다. 외로운 마음을 파고든 그들의 달콤한 말이 결국 수백만 원의 빚으로 돌아옵니다. 네 번째로 인터넷 사기의 순간입니다. 손주에게 선물해주고 싶어 휴대폰을 켭니다. 요즘 애들이 좋아한다던데 인터넷에서 사야겠다. 사이트를 검색해 주문합니다. 며칠 뒤 도착한 건 싸구려 모조품. 전화해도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순간 문자 메시지가 도착합니다. 택배 배송 확인을 위해 링크를 눌러주세요. 무심코 눌렀다가 계좌가 털리고 휴대폰이 마비됩니다. 아들은 말합니다.
아버지, 이런 건 절대 누르시면 안 돼요. 나는 그냥 택배 확인하려고 했을 뿐인데. 작은 클릭 하나가 큰 피해로 이어지는 현실. 여러분, 이 얼마나 억울한 일입니까? 여러분, 오늘 이야기한 4가지. 첫 번째, 보이스피싱. 두 번째, 투자 사기. 세 번째, 방문판매. 네 번째, 인터넷 사기. 이 모든 범죄의 공통점은 시니어를 노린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시니어는 믿음이 많고 의심을 덜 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외로움과 불안이 범죄자에게는 가장 큰 틈이 됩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시니어는 결코 약자가 아닙니다. 조금만 주의하면, 조금만 의심하면 이 모든 올가미를 피할 수 있습니다. 전화가 오면 끊고 계약서엔 서두르지 말고 인터넷 링크는 반드시 확인하고 무엇보다 가족과 상의하십시오. 여러분, 정말 그렇지 않습니까? 나는 괜찮겠지 하는 순간이 가장 위험합니다. 함께 화내고 함께 대비해야만 우리가 지킬 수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 어떠셨습니까? 혹시 비슷한 경험 있으셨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당신의 경험이 다른 시니어를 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꼭 필요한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